로이킴 씨를 사석에서 뵈면 이렇게 생겨놓고 평소 해병대 모자를 쓰고 나와요.
아니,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그 빨강색 최용모는 아니고 그...
아니, 그게 나아요.
저 보고 싶어요.
아, 어, 괜찮아요. 핏이 좋아요, 핏이.
아직 전역을 못 하셨구나.
한 번 해병이지 영원한 해병이죠. 네.
뭐야? 왜요? 왜요?
어머니, 어머니.
왜요? 요지 모자, 요지.
어머! 옷을 입다 말았어요?
아니, 뭔가 시도를 계속 하는 것 같아.
아. 앞서가요, 저.
아, 너무 패턴 많이 들어갔다.
추구하는 방향이 있어요, 패션 쪽에서?
그러니까.
저는 빈티지한 거 좋아하고 그런지한 거 좋아하고 아는 사람이 딱 봤을 때 어, 야, 얘 좀 아네.
옷 진짜 못 입는다.
현무 형이 옷 못 입는다는 건 진짜 못 입는 거야.
어, 내가 인정하면 전 진짜 최악인 거야.
어.
와. 털, 뭐 옷 못 입는 거, 아저씨. 언제부터 추구미가 제가 된 거예요?
저는 근데 그게 그 추구미가 현무 형이 된 게 아니라 사실 현무 형님이 로이가 롤모델이라고. 로이...
내가 내, 내 추구미가 로이킴이었어요.
네, 그래서 로이무로 활동하셨었어요.
로이킴 같은 남자가 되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늘 동경해 오다가 정말 요만큼이라도 좀 닮아야 되겠다.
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.
로이무! 이야, 우리 잘 통하네.
로이무로 활동했죠.
그래서 아, 형님 보는 눈이 있으시구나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죠. 그때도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, 저는.
로저씨.
항상.
그때는 딱 우리가 아는 로이킴 이미지였어요.
아, 진짜?
난 너무
변한 것 같아.
완전 반전이야, 지금.
그냥 아저씨가 된 거야, 지금.
아, 항상 그래 왔어요, 저는. 그래, 저는 그러니까 항상 생각하는 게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무대 위에서의 제 모습과 무대 아래에서 행동하는, 생각하는 제 모습이 상극이 없어야 되게 멘탈적으로 건강하고 오래 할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극과 극으로 봐줄지는 몰랐어요.